야, 근데 너 영화 대박 났더라, 너. 와, 너 돈을 그럼 도대체 얼마나 버는 거야? 나, 나 뭐 하나, 나 뭐 하나, 너 뭐 하나만 사줘.
나하고 전혀 상관없어. 전혀 상관없어, 나하고. 아, 나 전혀 상관없다. 그러니까 오백만 들어, 들으면 뭐, 뭐 회식이나 이제 불러주겠지 뭐.
아니, 그, 저 흔히들 뭐 배우들 보면 이렇게 뭐, 러닝, 러닝 개런티 뭐 이런 거 하잖아.
그 주연들만, 그치? 거의 주연들만 있지.
아, 그래? 아, 진짜.
오늘 나한테 문자 왔더라고, 동석이 형.
어, 뭐라고?
어? 뭐라고 왔냐면, <laughs> 역시
어, 야, 마블, 야. 완전 대세잖아, 동석이 형.
곧 오백만 고맙다. 네가 자랑스럽다.
두 줄 정말 그냥 팔뚝처럼 정말 짧고 굵게 왔네?
어, 어. <laughs>
야, 나중에 그 형준아, 너 나중에 또 그런, 그런 작품 들어갈 일 있으면, 나 좀 어떻게 좀 너 부하 역할을 어떻게, 어떻게 좀 안 되냐?
음. 어. 내가, 아, 내가 여태까지 내가 부하 있는 역을 해본 적이 없어. <laughs> 항상 부하, 항상 부하만 했어.
<laughs> 아, 그래?
어, 항상 부하만 했지. 내가, 나 이번에도 윤계상 부하잖아.
아, 아, 니 밑으로 없어?
어, 내 밑으로 없어.
아,
위에 역할을 해야 되는데, 그치?
그러니까 니 밑으로, 야, 지금 이십 년이 됐는데 지금 니 밑으로 아직도 없으면 어떡해.
그니까.
아, 야, 그리고 너 저거 매니, 매니저가 왜 없어?
어? 나 이제 계약도 끝나고, 이렇게, 어, 뭐, 딱히 뭐.
어, 오라는 데 없어? 야, 오백만인데 지금?
아, 이제는 좀 이렇게 만나자고 하는 업- <laughs> 회사들이 있더라고.
너 지금 업체라 그러려 그랬지? <laughs> 너 지금 업체라 그러려 그랬지? 만나자는 업체. <laughs> 너 지금 네가 자꾸 이렇게 회사 소속 안 돼 있고 자꾸 이렇게 무슨 이렇게 사업만 하다 보니까, 아, 이제는 업체라 그래.
어, 만나나. 그렇지. <laughs> 업체. 그러니까 자꾸 만나자는 거래처가 생기더라고.
어, 그래. 좀 잘 됐으면 좋겠다, 어디서, 어?
그러니까.
야, 근데.